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이번 강좌는 디카시의 어원과 관련한 일반의 오해 네 번째 시간입니다. 경향신문 창간 62주년 기념 특집 기사에서 김훈 작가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요. 연필과 자전거는 내 몸이다. 불편해도 행복한 작가 김훈이라는 기사가 그것입니다. 2008년 10월 6일자 기사인데요. 그 기사 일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나오는 김훈 작가의 사진은 경향신문에서 인용한 것입니다. 그는 컴퓨터로 글을 쓰는 행위를 비천하다고 표현했다. 나에게는 손가락으로 그렇게 하는 동작이 너무 비천하게 느껴졌어요. 나는 연필을 잡고 글을 쓰는 것이 정당한 글쓰기의 태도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김훈 작가의 이 지적은 정말 작가라는 것은 원고지에 펜으로 글을 써야만이 그것이 제대로 쓴 글쓰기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컴퓨터로 글을 쓰는 것은 김훈 작가의 경우에는 그것은 정당한 글쓰기가 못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문단의 뿌리 깊은 그 완고함을 상징적으로 이렇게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시는 언어예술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문자 순혈주의의 어떤 그런 완고함과 같은 맥락으로 해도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도보로 가다가 말을 타고 자전거, 배, 자동차, 전철, 비행기를 이제 타고 다닙니다. 길을 갈 때 오로지 걸어야만 가는 것이 신성한 것이고 다른 것을 이용한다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지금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문학에 있어서는 방금 김훈 작가가 이야기한 것처럼 상당히 어떤 문자 미디어에 대한 그런 완고함 같은 것이 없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바인데요. 시라는 개념도 시대에 따라서 이렇게 시라는 이데아는 동일한 것이지만 표현 방식에 있어서 여러 가지 계속해서 진화를 해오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아무튼 디카시 운동은 이런 완고한 편견을 넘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